이렇게 여섯 가지의 파트로 나눠지는데요. 그 중에서 제가 괜찮다고 생각하는 책들을 지금부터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온준이가 초반에 이 괴물을 보고 제가 우와 이렇게 하니까 <laughs> 엄청 무서워했는데 요즘에는 이렇게 책에 이렇게 탁 하고 괴물이 열리니까 반가운지 엄청 잘 놀더라고요. 공을 굴릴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그래서 공이 떼구를 이런 식으로 알려주면 된답니다. 일단 핀덴도 역시나 가이드가 있는데요. 가이드부터 보시면 핀덴은 여러 가지 베베 중에서도 여러 가지 분야로 나눠져요. 이렇게 언어, 논리, 수학, 시각공간, 자연탐구, 개인이의 대인관계, 음악, 신체운동 이렇게 여섯 가지의 파트로 나눠지는데요. 그 중에서 제가 괜찮다고 생각하는 책들을 지금부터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언어 부분을 소개해드릴게요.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책들이고 특히 저는 한 입만 이 책의 노래를 조금 좋아한답니다. 그리고 우리 엄마 아빠 이 책의 노래도 좋아해요. 일단 언어 부분은 어, 일상생활을 담은 스토리를 친숙하게 언어로 표현한 건데요. 전문 작가 글을 통해서 의성어랑 의태어, 리듬감 있는 어휘를 경험할 수 있다 합니다. 일단은 제가 좋아한다는 한 입만부터 이렇게 딸기 한 입, 너 한 입, 나 한 입, 맛있어 이런 내용입니다. 이렇게만 보시기에는 정말 어, 책이 너무 단조롭고 그냥 그림책 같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하지만 핀덴에는 핀덴카가 있다는 점 잠깐 들려드릴게요.
빨간 딸기 하나 토끼가 보고는 한 입만 아기 한 입, 토끼 한 입. 아이, 딸기 맛있어. 주황귤 하나.
네, 이런 내용입니다. 두 번째로는 엄마, 아빠, 아기. 이렇게 책 자체가 이렇게 딱 끼워 맞출 수 있게 아이를 안는 듯한 이런 느낌으로 되어 있고요. 엄마는 이렇게 정상적인 <laughs> 책처럼 열려요. 그런데 아빠는 뒤집어서 열어야 됩니다. 아빠는 뒤집어서, 그리고 아기는 밑으로 이런 식으로 된 책이랍니다. 이게 핀덴 전집은 이 옆쪽을 핀덴카로 인식하면은 여기 번호 일 번부터 끝번까지 차례대로 무한 반복을 해줘요. 물론 끝나면 노래가 끝나겠지만 그 끝번까지 굉장한 시간이 좀 걸리기 때문에 아이한테 연속적으로 노래를 틀어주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은 괜찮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진짜 좀 노래를 계속 계속 틀어주는 거를 좋아해서 대부분 여기 귀퉁이에다가 <laughs> 핀덴카를 인식해서 온준이에게 들려준답니다. 이게 마침 일 번이에요. 이 아빠 책이 일 번이거든요.
아가야, 아빠한테 업히고 싶니? 아빠가 둥게둥게 업어줄게. 아가야, 아빠랑 북치고 싶니? 아빠랑 둥둥둥둥 북을 치자.
뭐 이런 노래입니다.
아가야, 아빠.
그래서 온준이가 아빠라고 하면은 이 책을 봐요. 엄마랑 아빠랑 온준이 어디 있어 하면은 집에 걸린 액자랑 요 책들을 본답니다. 이번에는 무엇을 탈까라는 책인데요. 이 책 역시 위쪽에는 노래, 밑쪽에는 챈트로 이루어져 있고 모든 핀덴 책이 동일하답니다. 근데 이 책은 신기하게 밑쪽이 뚫려 있잖아요. 자전거 타고 따르릉, 자동차 타고 부릉부릉, 기차 타고 칙칙폭폭 이런 류의 책인데요. 의성어와 의태어를 가지고 있는 책들인데 여기에 플러스해서 이 교구를 이용해서 이 책에 적용시킬 수 있답니다. 이런 식으로 제가 바퀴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런 식으로 무엇을 탈까 하면서, 이거는 버스잖아요. 우리 버스 타고 갈까 하면서 아이에게 신나게 적용해서 놀아줄 수 있답니다. 이번에는 제가 핀덴베베 중에 제일 좋아하는 파트예요. 논리 수학 파트인데요. 일단 논리 수학 파트는 사실 전반적으로 전체가 다 책이 괜찮아요. 그런데 그 중에서도 골라서 세 개만 일단 들고 왔습니다. 논리 수학적 개념을 자연스럽게 이해할 수 있는 거고, 조작이나 그런 노래를 통해서 자연스럽게 이해할 수 있는 그런 것들입니다. 일단 까꿍 찾았다부터 보여드릴게요. 육 개월에서 십이 개월 사이 아가들이 가장 좋아하는 놀이가 까꿍놀이라고 하는데요. 온준이도 핀덴도 그렇고 뭐 두두스토리나 호비, 뭐 아람북스 뭐 이런 모든 책들에서 까꿍책을 가장 즐기고요. 일단 처음에 질감, 이렇게 촉감놀이를 할 수 있게 되어 있답니다. 이것 역시 핀덴카와 함께 하면은 노래가 나오고,
숨어라 숨어라 꼭꼭 숨어라.
모두 모두 숨어라, 꼭꼭 숨어라.
이렇게 쫑긋쫑긋 귀라고도 아기가 말하는 게 들린답니다.
쫑긋 쫑긋 귀 보인다 보여. 간질 간질. 까꿍.
<laughs> 이런 책이에요. 이렇게 까꿍놀이를 하고 온준이가 이렇게 까꿍 하면서 해볼 수 있는 조작북이라고 해야 되나요? <laughs> 이런 까꿍책은 아이들이 정말 정말 좋아하겠죠. 그리고 역시나 뒤쪽에는 영어가 표시되어 있고요. 영어 노래도 나온답니다. 그리고 다음은 나랑 닮았네. 이 책은 어, 또각또각 얼룩말, 얼룩덜룩 나랑 닮았네 해서 이렇게 까꿍 열어보고 어? 수박이었네. 이런 비슷한 것들끼리 닮았네 라는 거를 설명해주는 책이랍니다. 이런 식으로 거북이 등껍질, 고슴도치 이런 식으로 닮은 것들을 소개해주고요. 음.
악어가 어슬렁 어슬렁.
이거는 챈트예요. 지금 말하는 것.
울퉁불퉁 나랑 닮았네.
그리고 세 번째, 제가 좋아하는 책이에요. 이거는 세탁기의 빙글빙글이라는 책인데요. 이것 역시 여기 중간에 구멍이 뚫려 있죠. 구멍이 뚫려 있는 건 전부 다 교구와 연관성이 있다는 책들인데요. 이런 톱니바퀴? 이렇게 회오리처럼 돌아가는 다양한 것들이 교구에 포함이 되어 있어요. 이거를 여기 세탁기에 꽂으면 됩니다. 저는 세탁기니까 물로 한번 해볼게요. 이런 식으로 꽂아서 이렇게 빙글빙글 돌리면 돼요. 그리고 다른 것도 물론 꽂아볼 수 있고요. 뭐 이런 것들을 꽂아서 아이와 함께 돌려보는 그런 놀이입니다. 온준이 실제로 이걸 정말 좋아해요. 맨날 돌리고 있을 정도로. 그러면 한번 볼게요. 이거는 연결성이에요. 딸기를 먹다가 툭 티셔츠를 벗어서 바구니에 쏙, 딸기를 먹다가 티셔츠가 더러워져서 바구니에 쏙 넣고, 신나게 놀다가 바지가 더러워져서 바구니에 쏙 넣고, 이런 연결성을 가지고 있는 책이고요. 마지막에는 이렇게 음, 세탁기 소리.
세탁기가 세탁기가 윙윙.
<laughs>
빨래. 모두 모두 세탁기에 쏙쏙. 세탁기가 윙윙. 빨래가 빙글빙글. 빙글빙글.
이것도 역시나
햇볕이 쨍쨍, 바람이 솔솔. 빨래를 탁탁 털어서 빨래 집게로 쏙쏙.
이렇게 연결을 해서 알려준답니다. 이번에는 시각 공간에 관한 책들인데요. 시각 공간에 관한 책들은 토이북 형태로 되어 있어서 색, 모양, 시각 공간적 개념을 직관적으로 흥미있게 경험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런 것들 누르기나 아니면 소리, 아니면 이런 촉감들로 이렇게 세모, 네모, 동그라미 이런 것들을 알려주는데요. 핀덴이 특히나 교구들도 그렇고 도형에 관한 것들이 엄청 잘 돼 있어요. 이 동그라미 같은 경우에는 중간을 이렇게 <laughs> 누르면 뾱뾱이 소리가 나요. 그리고 동그라미가 동글동글 공이 돼요. 이런 식으로 동그라미가 어떻게 돼서 코가 됐다. 동그라미가 비눗방울이랑 같다. 뭐 이런 식의 노래이고, 또 요렇게 이거는 동그라미야 라고 동그란 거를 이렇게 끼워서 알려주는 방법도 되게 괜찮더라고요. 이렇게 연관성을 계속 이 교구와 함께 지을 수 있더라고요. 세모는 이렇게 중간에 비즈가 막 있어요. 그래서 딸랑딸랑 소리가 나고 책 자체도 세모입니다. 그래서 열면은 이렇게 돼요. 뾰족뾰족 세모, 이렇게 세모라는 공간을 계속 계속 보여주는 그런 책이고요. 세모를 놓아볼까 하고 이렇게 놓아보면 된답니다. 마지막으로 네모, 바스락 바스락 네모. 역시 이렇게 네모를 올려보자 라는 식으로 해서 도형과 함께 연관 지을 수 있어요. 또 시각 공간 중에서도 제가 가장 좋아하는 책이고 온준이가 정말 좋아하는 책인데 이거는 둘이 만나 톡이라는 책이에요. 이 책으로 어, 이거 사야겠다라고 생각했었습니다. 이거는 물감에 관한 책인데요. 빨간 물감, 파란 물감 섞으면 무슨 색일까요, 여러분? <laughs> 생각하셨어요? <laughs> 바로 보라색입니다. 이런 식의 노래예요. 노래를 요거는 한번 들려줄게요. 제가 신기한 것도 있어서 이것도 전체적으로 들려지지만
빨간색,
빨간색 표시등이 나오고 또 여기는 당연 노래도 나옵니다.
빨간 물감을 쭉, 빨간색, 파란색.
그리고 당연히 파란색이는 파란색 표시등이 나와요. 이게 정말 신기하더라고요.
이렇게 둘이 만나 톡이라는 책이고요. 그런데 검정색은 표시가 안 돼요. 검은색은 표시가 안 되더라고요.
까만 괴물이 되었네.
온준이가 초반에 이 괴물을 보고 제가 우오 이렇게 하니까 <laughs> 엄청 무서워했는데 요즘에는 이렇게 책에 이렇게 탁 하고 괴물이 열리니까 반가운지 엄청 잘 놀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벌써 찢어놨습니다. 이번에는 자연 탐구책인데요. 요 자연 탐구책 역시 정말 잘 되어 있어요. 일단 앞쪽에 있는 노는 게 좋아부터 설명해 드릴게요. 요 자연 탐구책은 동물, 식물 같은 자연뿐만 아니라 날씨랑 빛 같은 자연 소재에 대해서도 경험할 수 있게 했더라고요. 그림과 실사가 함께 있어서 아이가 조금 더 쉽게 접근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일단 노는 게 좋아부터 보여드릴게요. 역시나 까꿍책이에요. <laughs> 노래를 들려드릴게요.
톡톡 토도독 누가 창문을 두드리지? 비야, 너구나.
이런 식의 책이에요. 그 다음에는
휘잉휘잉 누가 노래를 부르지? 바람아, 너구나.
<laughs> 이런 식으로 이렇게 바람의 소리도 들을 수 있어요. 바람개비랑 다 들을 수 있고 또 눈 오는 날도 있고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답니다. 그 다음은 아기 동물에 관해서 보여드릴게요. 아기 동물들 뭐하고 노니 책 역시 이렇게 사자 그림이 있잖아요. 열면은 실제 사진이 있답니다. 이것도 얼룩말 그림이 있고 열면은 얼룩말 실사가 이렇게 있어요. 이 책은 풍선이 둥실둥실이라는 책인데요. 이 책은 자연탐구인데 조금 특이해요. 책이 이렇게 막 구멍이 뚫려 있어요. 이유는 그림자 놀이를 할 수 있는 책인데요. 휴대폰 후레쉬를 비춰서 이렇게 휴대폰 후레쉬를 비춰주면은 그림이 있어요. 이번에 소개해드릴 책은 개인 이해 대인관계에 관한 책인데요. 이거는 가족 간의 애착 형성을 돕는 따뜻한 스토리로 이루어져 있어요. 일단은 이 책은 다 같은 라인의 책들이라서 제가 하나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아빠랑 부릉부릉이라는 책이고 이 역시 노래가 나옵니다.
우리 아기 예쁜 아기 아빠랑 같이 물놀이 갈까?
무얼 타고 가요?
따르릉 따르릉 달리는 자전거 타고 가지.
이런 식의 노래고
따르릉 따르릉 자전거.
<laughs> 책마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그런데 제가 소개해드리고 싶은 건 이 뒤편입니다. 핀덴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교구와의 연관성이 좋다고 했잖아요. 특히 네모, 세모, 동그라미에 대한 이해를 굉장히 돕게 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많은데 아이와 함께 네모, 세모, 동그라미에 한번 올려보자 이런 식으로 놀이를 해주면 좋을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요거는 뒤쪽에 이렇게 놀이공원이 있어서 영어 챈트는 이렇게 앞쪽에 표지에 넣어뒀답니다. 마지막으로 음악과 신체 운동에 관한 책인데요. 위쪽에 공이 또르르는 신체에 관한 책이고 밑쪽에 아기가 짝짝짝과 아기 공룡의 멋진 악기는 음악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일단 신체에 관한 공이 또르르부터 제가 보여드릴게요. 요 공이 또르르는 교구를 또 적합시킬 수 있는데요. 교구에 또 요런 동그라미가 있어요. 이 동그라미를 꼭 넣으면 된답니다. 우와, 이렇게 공 하나가 또르르 해서 요런 식으로 공을 넣어서 적합시키면 되고요. 이렇게 뒤로 가다 보면은 이렇게 공을 굴릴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그래서 공이 떼구를 이런 식으로 알려주면 된답니다. 음악책은 온준이가 특히나 좋아하는 이 책부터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책은 온준이가 진짜 너무 좋아해서 자주 저한테 가지고 오는 책이에요. 일단 이렇게 펼치면 동그라미 모양이 되게 되어 있고요. 노래를 들려드릴게요.
토끼야 토끼야 귀로를 긁어라. 득 득 득 득 득 득.
이런 식으로,
아기도 좋아라.
그리고 기로를 긁는 소리까지. 여기서 끝이 아니고 뒤쪽을 넘기면 이 노래 안에는 기로를 긁어라, 북을 쳐라, 그리고 탬버린을 흔들어라 뭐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 여기 요 두 개로 이렇게 북을 칠 수도 있고 기로를 긁을 수도 있고 탬버린을 칠 수도 있답니다. 그래서 온준이가 정말 굉장히 굉장히 좋아하는 책이에요. 이렇게 책 내용이랑 연관이 되니까 놀이와 함께 할 수 있으니까 엄청 좋아하고, 만약에 여기서 고마고마 북을 울려라 둥둥둥둥 이라는 노래가 나오잖아요. 그러면 저 스틱을 들고 여기서 둥둥둥둥 해요. 어느 정도 의미를 조금 이해했다는 그런 뜻이겠죠? 핀덴 베베에는 정말 다양한 것들이 있지만 악기 부분이 그렇게 많지는 않더라고요. 사실 뭐 베베라는 게 여러 분야를 복합적으로 놔둔 거기 때문에 그럴 수 있지만 악기가 조금 없는 게 조금 아쉬웠어요. 그래도 내용은 좋답니다.
도레미 피아노를 칠 거야. 뚱땅뚱땅 뚱땅. 피아노 소리가 이상해.
<laughs> 이런 것들이고 읽는 걸로 해줄까요? 챈트. 챈트로.
아주 아주 커다란 공룡이 쿵쾅 쿵쾅 놀러왔어요.
그리고 당연히 탬버린 소리 들리고요. 바이올린 소리도 <laughs> 들려줍니다. 이렇게 다 들려주고 또 마지막에는 영어까지 있고요.
찰찰찰 차락차락 스피닝 블록을 흔들면서 노래를 불러보자.
이렇게.
반짝반짝 작은 별 아름답게 비치네.
여기에 또 스피닝 블록을 흔들면서라고 했는데 이런 하는 소리가 나는 또 이런 블록이 있어요. 이런 것들을 또 적용해서 흔들면서 노래를 같이 부르는 그런 놀이입니다. 이렇게 핀덴 베베에 관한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핀덴 베베는 제 돈으로 제가 직접 사서 이렇게 리뷰를 남기는 거고요. 여러분들이 조금이나마 책 선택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서 이렇게 책 육아 코너를 만들었으니 앞으로도 다양한 책들 소개해 드릴게요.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자, 인사. 안녕히 가세요.
다음에 또 만나.
<laughs>